다음 중 형식적 의미의 경호에 대한 개념으로 옳은 것은 해서 좀 묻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이제 강의에서도 본강의에서도 분명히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만은 경호의 개념에는 형식적 의미의 경호와 실질적 의미의 경호에 대한 그 개념에 대해서 분명히 제가 말씀 좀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다음 중 형식적 의미의 경호에 대한 개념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하고 좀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형식적 의미의 경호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계신다면, 아, 형식적 의미에 대한 경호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내가 찾아내면 나머지는 뭐죠? 실질적 의미의 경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경호의 개념을 본질적, 이론적, 학문적인 입장에서 이해한 것이다. 이것이 뭘까요? 이것이 바로 실질적 의미의 경호죠. 실질적 의미의 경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한번 보시게 되면 경호작용 중에서 공통적인 특성을 추상화한 개념이다. 이 추상화한 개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강조를 해드릴 겁니다. 바로 이 부분도 실질적 의미의 경호를 의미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경호 대상자의 신변에 직접 또는 간접으로 가해지는 위해를 방지하며 경호 대상자의 안전을 실질적으로 도모하는 제반의 활동이다. 이것이 바로 뭘까요? 이것이 실질적 의미의 경호를 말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현실적인 경호기관에 의해서 행해지는 일체의 경호작용을 말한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경호기관이라는 이 단어가 나오게 되죠. 또는 뭐 경호조직 이렇게도 언급을 합니다. 자, 이 부분은 무엇을 말할까요? 어떤 현실적인 경호기관이나 실정법에서 정해진 경호조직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일체의 경호작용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이것을요. 이것이 바로 형식적 의미의 경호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몇 번일까요? 4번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형식적 의미의 경호에 대한 부분을 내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다면 다른 부분은 뭘까요? 실질적 의미에 대한 경호의 부분을 하고 또 뭐 실질적 의미의 경호에 대해서 뭐 옳은 것은 찾는다면 분명히 나머지는 뭘까요? 형식적 의미에 대한 경호에 대한 부분을 서술을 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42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2번을 보시게 되면 다음은 경호 대상에 따른 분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경호 대상에 따른 분류를 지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출제 비중이 상당히 좀 높은 부분이기도 하죠. 자, 한번 보시게 되면 1번 국내 요인에 대한 경호 대상은 대통령 경호실에서 한다. 자, 국내 요인에 대한 가포 대상이죠. 가포 대상은 대통령 경호실에서 한다. 맞습니다. 가포의 대상은 대통령 경호실에서 하는 것이 맞죠. 그 다음에 국내 요인에 대한 의로 대상은 경찰의 경호 대상이며 경찰청장 또는 경호기관의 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요인이다. 맞습니까? 이 부분이 이제 틀린 지문이죠. 자, 국내 요인에 대한 대상에 있어서는 국내 요인에 대한 먼저 이제 가포 대상이 있죠. 가포 대상. 이 가포 대상인 경우가 바로 어디에서 할까요? 대통령 경호실에서 하는 것이죠. 대통령 경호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의로 대상인 경우에는 누가 해야 될까요? 경찰에서 바로 경호의 대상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국무총리라든지 또는 뭐 장관이라든지 그다음에 국회의장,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뭐 이렇게 국무총리, 뭐 감사원장 이런 분들은 바로 이제 의로 대상 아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누가 병호 대상이 있죠. 병호 대상이. 그래서 이 병호 대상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그래서 의로 대상에는 그 부분 외에도 전직 대통령 경우도 있죠. 전직 대통령. 그래서 퇴임 후 10년이 경과하는 경우죠. 퇴임 후 10년이 경과한 전직 대통령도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병호 대상인 경우에는 어떤 부분이 될까요? 자, 이렇게 가포와 의로가 아닌 경찰청장이나 또는